예. 계속 그 반야심경에 대해서 한번 깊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하 반야바라밀다 심경. 이 마하가 어떤 뜻이냐 하면은 그 어떤 선사가 그렇습니다. 자기 주장자를 땅에다 놓고 자, 자기 제자들한테 이야기했어요. 이 주정자를 손도 대지 말고 이 주정자를 크도록 한번 해보시오. 그러니까 그 제자들 중에서 한 제자가 조그마한 막대기를 그 주정자 옆에다가 탁 놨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주정자가 이 작은 막대기보다 크게 되겠죠. 반대로 이 주정자를 작게 한번 만들어 보시오 하면은 이 주정자보다 더 큰 막대기를 옆에 세움으로써 주정자가 작아지겠죠. 우리가 크다 하면은 마하가 크다인데 이때의 크다는 상대적인 크다가 아닙니다. 절대적인, 더 이상의 큰 것이 없다. 그 아뇩다라 삼막삼보리가 무상, 무상, 끝이 없다. 더 이상 오름이 없다 아닙니까? 그와 같이 상대적인 것이 아니고 절대적으로 크다. 우주 하듯이 뭐 우주에는 뭐 우주보다 더 크고 뭐 이런 거 없다 아닙니까? 그와 같이 절대적으로 크다. 마하, 마하 반야바라밀다 심경. 심경은 부처님의 진리를 실현할 수 있는 힘을 구족하는 경이다. 마하 반야바라밀다 심경이다. 그래서 이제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오히려 어떤 분은 이 반야심경에서 가장 핵심적인 용어가 그 조견오온 개공 또 일체고액보다는 오히려 행심 반야바라밀다를 더 핵심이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행심 반야바라밀다, 반야바라밀다를 깊게 행하다. 말은 분명히 깊게 행하다고 말을 해요. 반야바라밀다를 깊게 행하다. 그게 무슨 뜻이냐 했을 때 그 뜻을 한번 설명해 보시오 하면은 설명할 수 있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그냥 반야바라밀다를 깊게 행했다 이렇게만 이야기해요. 그게 무슨 뜻이냐. 그래서 저는 깊은 삼매에 들어갔다. 삼매가 뭡니까? 시간과 공간을 잊어버리는 그 상태를 삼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달리 말하면 내가 없다. 무아 상태에 들어갔을 때 고액과 액난을 넘었다.
그래서 그 밑에 사리자야, 너는 색분리공, 공분리색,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아느냐 하고 이제 사리자한테 물었어요. 그래서 사리자가 안다 해도 그거는 뭐냐? 아공이다. 사리자야, 너는 아공을 알고 있느냐? 그렇다면 아공에서 그치면 안 된다. 아공을 안다는 것은 뭡니까? 이 소승불교. 그래서 한 번 더 사리자야, 시제법공상이니라. 시제법공상. 제법이 공상인 줄 알아야 된다. 이게 대승불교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가 만약에 제법이 공상인 줄 알면은 모든 공 속에는 공중무 이제 나온다. 공중무, 안이비설신도 없고 색성향 미촉법도 없고 안식, 이식, 비식, 뭐 의식, 육식도 없다. 그리고 색도 없고 수상행식도 없고 또 무명, 무명진 내지 노사진, 그러니까 십이연기도 없다. 그 다음에 그 고진멸도도 없다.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무지, 무지역득, 무지역득 얻을 바도 없다. <laughs> 지혜도 없고 얻을 바도 없다. 이게 바로 뭐냐? 제가 볼 때는 이게 부처님의 그 우리에게 가르쳐준 그런 것들을 볼 때 이게 바로 중도다. 부처님 우리한테 가르쳐준 게 뭡니까? 18체계, 그 다음에 12연기, 사성제, 그 다음 중도지 않습니까? 다른 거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중도만큼은 무지영무도, 무지영무득, 지혜도 없고 얻을 바도 없다. 이게 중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없다가 아니고 공 속에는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냥 없는 것이 아니고 중생의 마음속에는 있죠. 그러나 공 속에 없다는 것은 깨친 사람 마음속에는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이러한 까닭에 여기까지가 쉽게 말하면 그겁니다. 상구보리, 여기까지가 상구보리입니다. 그리고 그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했을 때 마하바라밀다까지입니다. 상구보리. 그 다음부터는 이제 쫙 이제 하화중세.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백척간도에 올라앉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백척간도 진일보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까지가 그 체라면은 이제 앞으로 징계되는 것은 용이 되겠죠.
더욱 쉽게 말하면 이론과 실체, 이론을 배웠으면 이제 실체가 들어가야 되죠. 이제 앞으로 이제 전개되는 것은 이제 하화중생이 되고 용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다음에 이무소득고, 이러한 까닭에 무소득고 얻을 바가 없음으로써 보리살타는 의 반야바라밀다에 의존한다. 여기서 보리살타가 누굽니까? 보살을 말하지 않습니까? 줄이면 보살이다. 보살이 누구냐? 보살이란 것은 부처가 되기 전에 일보 직전에 있는 사람을 우리가 보살이라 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인간은 누굽니까? 인간 역시 부처가 되기 일보 직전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부처가 되냐? 내가 누구인가를 탁 깨침으로써 부처가 되는 거죠. 왜? 우리 몸은 다 누구나 할 것이 불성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이 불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탁 깨치는 순간에 부처가 된다. 그럼으로써 우리 모두가 보살이다. 보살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보살이 의 반야바라밀다에 의존하여 반야바라밀다에 의존함으로써 고 심무가에 마음에 걸림이 없고 무가에고 걸림이 없음으로써 무유공포, 공포가 없다. 공포가 없고, 그 다음에 전리 전도몽상, 공포가 없다. 무유공포, 공포가 없다는 건 뭡니까? 무슨 공포? 생로병사에 대한 공포겠죠. 부처님은 사고팔고로 그러었습니까? 그 중에서도 가장 근본적인 것이 생로병사지 않습니까? 생로병사에 대한 공포, 그리고 막연한 공포가 또 있어요. 이 막연한 공포는 뭐냐 하면 내가 누군가로부터 위협을 당하고 목숨을 잃을지 모른다 하는 위협받는 그 공포감. 근데 그 무가에 마음에 걸림이 없으면은 이런 것도 다 멀어질 수 있다. 공포도 없고 또 전리 전도 몽상, 뒤집혀진 꿈 같은 몽상도 일으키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궁극에 가서는 뭡니까? 열반에 든다. 자, 그러면은 이 반야심경에서 크게 둘러놔서 사리자야 색즉시공인 줄 알겠느냐, 이건 아공을 말합니다. 아공을 깨침으로써 무아 조견 오온 개공, 오온이 공함을 조견했다 아닙니까? 꿰뚫어 봄으로써 또 일체 고액을 고난과 액난을 넘었다 아닙니까? 그거는 이제 아공을 알므로써 다시 말하면 소승불교에 불과하죠. 그러면은 공상, 제법이 공상임을 안다. 이거는 대승으로 가는 거죠. 제법이 공상인 줄 알면은 뭡니까? 방금처럼 열반에 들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일체 고액을 고난과 액난을 넘어섰는데 제법 공상을 알게 됨으로써 열반에 들 수 있다. 열반에도 두 종류가 있겠죠. 살아서의 열반과 죽어서의 열반. 우리 육체가 없어져 버리면 완전한 열반에 욕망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는 뭡니까? 업이 떠나버렸기 때문에. 업이 떠나버렸는 죽은 몸뚱어리에서 무슨 놈의 그 번뇌가 일어나겠습니까? 그건 완전한 열반이 되는 거고, 살아서 열반을 할 수 있느냐. 그 석일봉 스님께서는 이런 예를 들었어요. 부부간에 신랑이 아침에 무언가 안 좋은 일로 싸우고 직장에 나갔어요. 그리고 직장에 나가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집사람한테 자기가 너무 심한 말을 했는가 싶어서 전화를 걸었어요. 걸어갖고 아침에 내가 너무 심한 말을 한 것 같아갖고 사과한다 하고 전화를 걸었는데 집사람도 마찬가지로 아유 나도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생각해 보니까 나도 뭐 잘한 것도 없고 내가 오히려 전화 걸라 했는데 당신이 먼저 전화 걸었다 이래 돼갖고 화해가 딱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갈등 관계에 있던 것이 그것이 잊어버렸으므로 해탈됐다 아닙니까? 그래갖고 이제 신랑이 퇴근할 때쯤 되면은 아침에 사왔다는 그 자체도 잊어버렸어요. 그 자체조차 잊어버렸다는 것은 그게 열반입니다. 살아서의 열반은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들이 다 열반이죠. 그래서 열반이라는 것은 꼭 죽어서만 열반이 아니다. 살아서도 열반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삼세제불 가면은 뭡니까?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부처들이 의 바라밀다, 바라밀다 심경, 바라밀다의 반야바라밀다에 의존하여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었다. 그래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아뇩다라 삼막삼보리가 무상, 정등, 정각을 말하죠. 무상, 정등, 균형 잡히고 거기에 실질적인 게 무상, 정등, 보편적이고 타당한 것을 정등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정택, 그러니까 그 원불교 이정택 교무님이 해석하기를 정등이란 게 뭐냐 했을 때 보편적이고 타당하다.
그러면서 예를 들 때 지구가 돈다. 지구가 돈다. 갈릴레오가 지구가 돈다 하기 전에는 이 보편적이고 타당한 것이 뭡니까? 태양이 도는 걸로 되어 있다. 우리는 다 그렇게, 그러나 타당스럽지만 하죠. 그러나 지구가 돈다는 것을 깨침으로써 보편적이고 타당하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죠. 그래서 정등이란 게 뭐냐? 보편적이고 타당하다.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무상정득 정각. 근데 그 반야바라밀다에 의존하여서 무상정득 정각을 얻었다. 요새 말로 이야기하면은 선에 의존해서 말하면은 이게 바로 그거 아닙니까? 돈오 돈수. 이게 돈오 돈수입니다. 돈오 돈수했다. 삼세제불이 돈오 돈수했다. 돈오를 함으로써 반야 바라밀다. 반야 바라밀다. 반야가 뭡니까? 지혜 아닙니까? 지혜라는 것도 일반적인 지혜가 아니고 분별심 없는 지혜. 분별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분별을 하게 되면 거기는 내가 나와버리죠. 내가 보기에 뭐 어떻고 저떻다. 내가 나와버린다. 그래서 분별하지 않으면 내가 없죠. 무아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분별하기 그 자리, 그게 참나고 무위진이 불성, 뭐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반야바라밀다가 뭐냐 했을 때 참나다 이렇게. 참나를 그러니까 깨침으로써 견성을 하게 됨으로써 그 돈오를 하게 됨으로써 돈수를 하게 되었다. 반야에 의지해서 돈수를 하게 되었다. 돈오 돈수를 하게 되었다. 반야바라밀다에 의존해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었다. 이 말은 우리말로 표현하자면은 돈오 돈수를 했다. 보통 사람들은 돈오는 쉬워요. 탁 깨쳐 내가 누군가를 탁 견성하기는 쉬운데, 그리고 이제 점수에서부터 점점 점점 닦아 닦아 닦아서 돈수가 되는 것까지는 어렵다. 그리고 삼세제불, 과거와 현재와 미래, 과거 삼천불, 현재 천불, 미래 천불, 삼천불이라고 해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부처가 참나를 깨치갖고 돈수에 이뤘다. 돈오 돈수에 이뤘다. 그래서 이 삼세제불 반야바라밀다에 의존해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었다 하는 말이 돈오 돈수를 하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